기아 타이거즈는 2024 시즌을 마치며 큰 규모의 선수단 재구성을 실시했다. 이번 개혁의 주안점은 신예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하고 구단의 장래를 대비하는 데 있었다. 이로 인해 좌완 김유신을 포함해 다수의 선수가 퇴출되어 주목을 받았다. 특히 좌투수 김유신은 여러 선수가 퇴출되거나 이적되는 와중에도 예상 밖으로 홍종표와 황대인이 팀에 남게 되었다. 홍종표는 금년 초 1군에 승격돼 100경기 이상 출전하며 높은 잠재력을 드러냈다. 그의 타격은 이정후를 떠올리게 하는 뛰어난 타구 능력을 지녔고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면모를 보여 팀의 신뢰를 한몸에 받았다. 하지만 시즌 말미 제기된 사생활 논란과 지역 비하 발언 의혹으로 인해 팀을 떠날 것이란 전망이 우세했다. 반면 황대인은 한때 기아의 미래를 이끌 타자로 주목받았으나 최근 몇 해간의 부진과 부상으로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올해는 1군에서 제대로 된 기회를 얻지 못한 채 부상으로 이탈했고 복귀 후에도 실력을 회복하지 못해 시즌 대부분을 2군에서 보냈다. 그 결과 젊은 선수들의 약진으로 입지가 좁아져 퇴출 가능성이 컸다. 그러나 기아 구단은 두 선수 모두를 잔류시키기로 결정했다. 이는 팀 내부적으로 두 선수의 잠재력과 가치를 여전히 높게 평가하고 있음을 뜻한다. 구단 관계자는 홍종표와 황대인 모두 아직 발전 가능성이 많은 선수들이라면 올해의 부진과 논란들을 교훈 삼아 더 성숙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홍종표의 사생활 논란과 지역 비하 발언 의혹에 대해 구단은 철저한 내부 조사를 진행했고 조사 결과 일부 과장되거나 왜곡된 부분이 있었음이 밝혀졌다. 홍종표 본인도 깊이 반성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구단은 젊은 선수의 실수를 너그럽게 용서하고 성장의 기회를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다. 황대인의 잔류 결정에는 그의 잠재력과 팀 내 포지션 상황이 고려된 것으로 보인다. 기아는 내년 시즌 1루수 포지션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황대인이 재기에 성공한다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했다. 구단 관계자는 황대인의 장타력은 여전히 팀에 필요한 요소라며 겨울 동안 철저한 재활과 훈련을 통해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두 선수의 잔류 결정에 대한 팬들의 의견은 갈리고 있다. 일부는 신예들에게 기회를 주는 게 구단의 장래에 더 이로울 것이라며 유감을 표했지만 다른 이들은 두 선수의 잠재력을 감안할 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여기고 있다. 특히 홍종표는 과오를 인정하고 뉘우치는 태도를 보인다면 팬들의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거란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홍종표와 황대인의 잔류로 기아의 내년 시즌 전열에도 변화가 예상된다. 홍종표는 정규 유격수 자리를 놓고 경쟁할 것이며 황대인은 1루수와 지명타자 보직에서 기회를 엿볼 것으로 전망된다.
두 선수 모두 이번 동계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내년 시즌 그들의 임무와 위치가 정해질 것이다. 기아 구단은 두 선수에게 특별한 관리 방안을 적용할 예정이다. 홍종표는 인성교육과 함께 지역 봉사활동에 참여할 계획이며 황대인은 맞춤형 체력 단련과 기술 연마를 받을 예정이다. 구단 관계자는 두 선수가 팀에 남게 된 만큼 그들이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구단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다. 이번 결정은 기아 타이거즈의 팀 문화에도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 구단은 선수들의 행위에 대해 더욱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도 동시에 선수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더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이는 단순히 성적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의 전인적 성장을 돕고 팀의 장기적인 발전을 꾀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된다. 홍종표와 황대인의 잔류는 그들에게 새 기회이자 동시에 큰 시험이 될 것이다. 두 선수 모두 팬들과 구단의 기대에 부응해야 할 부담이 있으며 실력뿐만 아니라 품행과 언행에서도 성숙한 면모를 보여줘야 할 것이다. 이번 겨울 동안 두 선수의 정진 과정과 내년 시즌 초반의 활약이 관건일 것으로 보인다. 만약 그들이 기대에 걸맞은 모습을 보인다면 이번 결정은 기아 타이거즈의 현명한 선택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이다. 반대로 기대에 못 미친다면 구단은 또 다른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다. 요약하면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결정으로 선수들의 성장과 진보를 중시하는 구단이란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향후 신인 영입이나 FA 계약 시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선수들에게 충분한 기회와 후원을 주는 구단이란 평가는 우수 인재 유치에 이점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홍종표와 황대인의 잔류는 단순히 두 선수 문제를 넘어 기아의 팀 문화와 정체성에 관한 토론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구단이 추구하는 가치와 방향, 그리고 선수 육성 철학 등이 이번 사례로 새롭게 조명되고 있다. 이런 결정은 프로스포츠에서 선수들의 실수나 논란을 어떻게 다룰지에 대한 논의를 불러오고 있다. 젊은 선수의 과오를 어디까지 허용하고 어떻게 교육하고 관리할지에 대한 성찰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는 기아뿐 아니라 한국 프로스포츠 전체의 숙제라 할 수 있다. 한편 황대인의 잔류는 부진했던 선수들에게 희망을 주는 예가 될 수 있다. 한때 유망주로 각광받았으나 기대에 못 미쳤던 선수들에게 끝까지 포기 말고 노력하면 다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런 점은 팀 전체의 사기 진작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기아 구단은 이번 결정을 계기로 선수 관리 체계를 전면 개선할 계획이다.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지원뿐 아니라 정신적 측면의 케어와 인성교육 등을 강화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선수를 키우고 팀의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게 구단의 목표다. 홍종표와 황대인의 잔류 결정은 기아에 있어 하나의 시험이자 기회가 될 것이다. 이 결정이 성공적 결과로 이어질지 아니면 또 다른 문제를 낳을지는 시간이 흐르며 밝혀질 것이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번 결정으로 기아가 선수 육성과 팀 운영에 있어 새 접근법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이다. 홍종표, 김호령 제외. V12 도전 기아, 캐스 데뷔 훈련 명단 공개. 기아 선수단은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가벼운 워밍업으로 몸을 풀고 팀 수비 훈련과 타격 훈련을 진행하며 첫날 훈련을 마쳤다. 기아는 10월 21일 한국 시리즈 1차전을 앞두고 두 차례의 연습 경기, 9일, 14일와 한 차례의 자체 연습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계획이다. 양현종, 김도영 등 투타의 핵심 선수들이 특별한 변동 없이 명단에 포함된 가운데 주목할 점은 홍종표와 김호령의 제외 소식이다. 내야수 홍종표 100경기와 외야수 김호령 64경기 은 정규 시즌에서 중요한 대수비 자원으로 활약했지만 한국 시리즈 데뷔 훈련 명단에는 포함되지 못했다. 올 시즌 홍종표는 타율 0.295, 105타수 31안타, 11타점 OPS 0.729, 김호령은 타율 0.136, 59타수 8안타, 1홈런 4타점 OPS 0.459를 기록했다. 김호령은 시즌 내내 기복을 보였고 홍종표도 후반기 타율 0.250으로 저조하여 타격에서 큰 공백이 없다. 하지만 수비는 상황이 다르다. 올 시즌 기아는 정규 시즌 144경기에서 146실책을 기록하여 아쉬움을 남겼다. 이는 2022년 한화 이글스가 기록한 역대한 시즌 최다 팀 실책 134개를 초과한 수치다. 팀 타율 0.301, 과 평균 자책점 4.40, 모두 리그 1위에 오른 기아의 거의 유일한 고민거리다. 두 선수의 공백은 현재 윤도현과 박정우가 메울 것으로 예상된다. 내야의 멀티 자원인 윤도현은 9월 21일부터 열흘 동안 1군 6경기에 출전해 타율 0.407, 27타수 11안타, 1홈런 8타점 OPS 1.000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지난해 퓨처스리그 도루왕 32개 출신인 외야수 박정우 역시 올 시즌 좌중우를 활발히 오가며 66경기에서 타율 0.308, 65타수 20안타, 11타점 OPS 0.733을 기록하며 눈길을 끌었다. 훈련 명단에 포함된 35명의 선수 중 최소 5명은 한국 시리즈 30인 명단에 포함될 수 없다. 통산 12번째 우승을 노리는 기아의 선택에 관심이 쏠린다.